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뭐 하나의 국가도 이렇게 좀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지난 시간에서 문을 중시하고, 그죠? 좀 과시욕이 있고, 이제 그 과시욕이 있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허례허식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대신에 이제 높은 교육률이 있고요. 그 교육률 때문에 이제 높은 상품 구매율이나 이제 뭔가를 그러니까 나타내고자 하니까 구매력이 큰 장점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인내력하고 지구력이 강합니다. 베트남 민족들이요. 그래서 이제 단결 정신과 희생 정신도 굉장히 이제 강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런 것들이 오랜 전쟁의 역사에서, 그죠? 견뎌내야 되죠. 왜냐, 전쟁 치는데 화장실 가고 싶다고 가고 뭐 이런 거 있습니까? 땀 난다고 뭐 땀 식히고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그냥 강해야 된다. 그리고 막 배고프다 하고 막 그냥 어디 나가면 뭐 바로 뭐 죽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러니까 그런 굉장히 강하고, 또 이기기 위해서는 단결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자기가 자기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 자기가 희생해야 되고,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오랜 고난의 역사에서 축적되어던 이제 베트남인들의 이제 독특한 DNA가 있다는 그런 걸 이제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얼마나 그가겠어요. 민첩하다는 것은 좀 성질이 좀 급하다는 거죠. 그죠? 성질이 좀 급하다. 급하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서두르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 다음 대인관계에서는 바로 얘기 안 합니다. 바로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 사람, 뭐, 저 사람 뭐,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표현을 바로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결국은 나중에 와서 이제 다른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끝까지 여러분들이 잘 그 메인터넌스해서 여러분들이 소기의 어떤 그 성과를 이룰 수 있을 때까지 잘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그런 이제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이 사적인 일에, 타인의 사적인 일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우리는 보통 뭐 내일 아니면은 그냥 뭐 내일 하지. 뭐 옆에서 뭐라 하든. 근데 이제, 옆에서 뭐라 하는 것도 관심을 가지고 듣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질문을 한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그렇죠. 아, 또 저기 언제 보셨다고 저한테 그런 말씀하십니까? 좀 무례하지 않습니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왜? 베트남들이 성격 자체가 좀 friendly해요. 그래서 남의 일에도 관심을 갖고 싶어 하고요. 역으로 이야기하면은, 좀 이런 면도 있죠. 조금 부정적인 면에는 이제 그런 것들을, 자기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조금 이제 그거 하다, 비난하는 면들이 좀 있다. 뭐 그런 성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너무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노출하지 말고, 그러니까 자기의 치부는 어느 정도 이제 조금 가려가면서 하는 것이 좋지, 너무 친하다 해서 막 모든 걸 갖다가 exposing 해버리면은 이제 그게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화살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뭐 이런 것까지 가르쳐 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가, 베트남 사람들이 보면 이거 당신은 뭐 때문에 그런 거, 뭐, 그거 무슨 근거로 그런 소리 하는 거야? 할 말은 없습니다. 왜냐면 저도 뭐 보고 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경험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조사에서 하나의 이제 그런 이제 경향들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그걸 이제 전달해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제 베트남어가 있어요. 베트남어 잘 모릅니다. 우리는. 근데 뭐 A에다 뭐 찍고 뭐 이렇게 쭉쭉쭉 나가잖아요. 근데 그것도 영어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 저 사람들이 중국 문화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베트남어를 쓴 지는 역사가 얼마 안 돼요. 수천 년 동안 중국의 한자를 써왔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도 한자를 썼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우리말을 만들었죠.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자 문화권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뭡니까? 풍속이 비슷합니다. 한자 문화권은 결국 무슨 문화권인가요? 결국 유교 문화권, 도교 문화권, 불교 문화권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다. 그 다음에 이제, 자, 그래서 이제 베트남은, 그러나 이제 한문을 숭상합니다. 그래서 문을 아까 중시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게 최근에 왔어요. 1919년. 이 1919년 우리나라도 굉장히 역사적인 해죠. 그죠? 이때부터, 이때까지 뭐냐면 과거제를 실시했어요. 세계에서 과거제를 실시해가지고 관리를 등용하는 데는 지구상 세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어디냐? 중국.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한국. 그 다음에 베트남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베트남이 제일 늦게까지 과거제를 실시하다가 1919년에 프랑스에서 폐지되고 그 이후에부터 뭡니까? 베트남어를 이제 쓰게 된 거죠. 그럼 과거제 쓴다는 것은 뭡니까? 우리처럼 똑같이 한자로 시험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얼마나 friendly 합니까? 우리한테. 얼마나 친근감이 있습니까? 그죠? 그만큼 이제 그 됐죠. 그래서 아까 앞전 시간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의 베트남 신부들이 한 5만 명 가까이 되죠. 뭐 정확한 추세는 아닙니다. 출입국 추세는. 자, 그런데 뭐 그 중에 뭐 그냥 들어와 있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근데 이제 이분들이 적응을 잘 하잖아요. 뭐 물론 이제 요즘 국제결혼의 어떤 부작용에 의해서 뭐 중간에 문제가 있는 분들 있지만은 이 잘한 이유가 이게 이제 한자 문화권에서 중국 문화권에서 그다음에 장유유서 경로사상, 특히 베트남인들이 자기 부모들에 대한 존경심이 큽니다. 근본적으로요. 그 다음에 서열이 엄격하고 사회적인 어떤 그 뭡니까? 사회적인 위계관계가, 즉 그 상하관계가 분명하고요.
보통 뭐 90도로 배꼽 인사하는 베트남인들도 많아요. 우리나라처럼요. 그게 얼마나 우리가 문화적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까? 다른 나라 민족들 이렇게 하면은 뭐 악수하거나 아니면 빨리 쳐다보고 악수도 한 손으로 막 이렇게 하고 말이죠. 빨리 쳐다보고 막 그냥 예, 예, 뭐 이렇게 하고 뭐 뭐라 해도 그냥 한 손으로 받아 먹고 술을 줘도 한 손 받아 먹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외국인인 거 알죠? 아유, 문화가 다른데 알아도 우리 문화에 젖어 있기 때문에 기분 좀 나쁠 수 있거든. 응? 막 학생들이 선생님 주는데 막 그냥 한 손으로 딱 뭐 이렇게, 한 잔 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러면은 좀 기분이 좋습니까? 안 좋죠. 그죠? 그렇게, 그렇지만 이제 베트남 사람 이렇게 딱 한다면. 그러면, 아, 뭔가 좀 더 친근감이 있잖아요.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어쨌든 야가 우리나라 한국 그 예절을 아는구나 하면 좋은데, 아, 사실 아닙니다. 그거는 중국 문화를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자기 나라에 대해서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중국은 1905년에 과거제도 펼쳐서 과거제도, 그죠? 한국은 그보다, 한국은 훨씬 더 일찍 펼쳐, 1884년, 그리고 이제 베트남은 이제 뭐냐면 19년에 이제 폐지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제일 뒤에 이제 폐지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뭐 유교 문화권이라서요. 그래서 웃깁니다. 자, 혼례, 상례, 제례, 그 다음에 뭐, 거의 한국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거의 색깔만 조금 그쪽에 이제 열대 우림 쪽이고 이래가서 몬순 지고 이래서 조금 우리보다 피부 색깔이 조금 짭짭해요. 그 까마짭짭해요. 그것뿐이에요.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그쪽에는 다문화, 다인종이죠. 다인종. 그러니까 원래 해양과 그 육지가 만나는 부분에서는 교류가 심하고 문화적인 어떤 저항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인종이 좀 많이 섞였죠. 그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베트남은 54개 인종으로 되어 있어요. 물론 그 중에 이제 그 경족들이 이제 90%를 차지하지만 어쨌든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그게 있죠. 그렇지만 이제 그거 빼고는, 인종적인 거 빼고는 우리하고 문화적인 것은 비슷하다는 거죠. 우리 문화적인 것은 비슷하다. 그죠? 어떤 게 비슷합니까? 남자애들 좋아해요. 남자애들. 남아 선호해요. 어? 그 다음 뭐, 태교. 자, 한국 비슷. 우리 돌잔치 할 때 뭐, 연필 놓고 뭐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칼 놓고. 우리가 조금 그 과격하게 하네. 전쟁을 많이 했던 나라에서 칼, 도끼, 낫, 활 같은 걸 놓는답니다. <laughs> 놓고, 그 다음에 뭐고, 붓도 놓는데요. 그래서 아예 미래의 점치고요. 응? 그 다음에 뭐냐면, 터부. 여러분들 터부 잘 모르시죠? 우리나라 옛날 할머니들 터부 굉장히, 자, 아까도 남아사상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터부가 어떤 식이냐? 우리 저 뭡니까? 애 놓고 나면은 금줄 쓰잖아요. 금줄. 그게 고추 나놓고 그거 들어오면 안 돼요. 여자들이요. 옛날에 그랬어요. 지금은 좀 그런 거 찾아보기 힘들지만. 옛날에는 그 아이가 그 어느 정도 그 날이 될 때까지요. 그거 들어오면 부정 탄다 해가지고 안 돼요. 근데 베트남에 똑같이 있어요. 뭐냐?
베트남이 우리 구정 1월 1일 날요. 그 사람들이 어떤 식이냐면 여자가 먼저 베트남에 있는 집을 방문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여자가 먼저. 그래서 1월 1일 날 제일 처음에 그 집을 방문하는 사람이 그 해 그 집안의 운을 좌우한다고 이렇게 믿고 있어요, 베트남인들은. 그래서 심지어는 자기 가장이 들어가 있다가 밖에 있다가 서성이다가 전야제 때, 그러니까 1월 1일이 딱 되는 날, 그러니까 12시죠. 12시 전에 딱 있다가 딱 들어온다든가, 아니면은 좀 더 덕망이 있고 좀 복이 많은 사람에게 부탁해갖고 자기 집에 오게 한다든가, 뭐 이런 관습이 있다는 거죠. 이게 문화적으로 얼마나 비슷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베트남 그 신부가 와서 시집을 왔는데 할머니가, 예를 들어서 옛날 시골에서 할머니가 그러면 그 적응 못 해보면 완전히 고부간에 야단 날 거 아니에요. 어? 아, 뭐야 저거 말이야. 우리 부정 탔다 막 이러면서 막 전혀 안 돼, 뭐 완전 부정. 근데 그런 걸 이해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한국 사람도 이해 못 하는데 한국의 젊은 그 분들도 그런 거 보면 뭐 저 뭐야 저거 무슨 저런 고리타분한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 어디 삼국시대 살고 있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응? 근데 그런 거를 하니까 굉장히 문화적인 친밀감이 있는 거죠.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다. 자, 비슷하다, 그죠? 그게 어디서 왔느냐? 우리나라하고 그 비슷한 거, 베트남하고 비슷한 게 아니라 그 같은 유교 문화권, 도교 문화권, 그죠? 불교 문화권에서 왔기 때문에 그 풍속들이 다 비슷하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그런 거다. 돌잔치 때 조금 과격하죠, 여기는. 뭐 칼, 뭐 활, 뭐, 우리는 그런 거 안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은 손님이 오면은 차를 항상 내습니다. 차를 아주 중시합니다. 근데 베트남 문화에서 이 차는 굉장히 그 계급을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차를 어떻게 마시느냐. 있는 사람들은 차를 굉장히 좀 뭡니까? 좀 이렇게 엘레강스하게 마십니다. 차 도기도 좀 이렇게 좋은 걸 쓰고요. 그다음 차도 좋은 질이 좋은 거, 향이 좋은 걸 마시고, 그게 이제 자기 부의 상징입니다. 베트남에서는. 항상 차를 구하고 담배를 권합니다. 담배를. 근데 담배를 권하는 건 요즘은 좀 없어졌다 그래요. 왜냐하면 담배는 이제 몸에 안 좋다는 아니에요. 옛날에는 담배를, 그 담배 피웠는데, 아, 나 안 핍니다. 뭐 담배 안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끝나는 거예요. 왜? 문화라는 거는 기분 나쁘면 끝나는 거예요. 사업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왜? 아니, 그 나라 문화를 따라줘야죠. 술 한잔 해라. 아, 저 술 안 합니다. 이런데 그 다음에 무슨 이야기입니까? 술 안 합니다. 계약서 가져왔는데. 그러면 그 사람 그거 들여다봅니까? 안 들여다보죠. 응? 술 한잔 마시고, 먼저 술 이야기 먼저 하고, 아, 술이 좋습니다. 이런 술도 있었습니까? 아, 이래서 우리는 맛봅니다. 아, 베트남은 참, 그러고 보면 참 문화적으로 참 대단한 국가입니다. 아, 저 이런 좀 영광입니다. 이런 술도 한 저를 주시고, 아, 정말 다음에 꼭 좋은 걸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그래, 뭐 오늘 가져온 건 뭡니까? 그래, 무슨 얘기 하려면 이래 되는데, 술은 안 마시, 아, 저는 술은 됐고요. 술 안 마시고요. 어? 그럼 저 이거, 저 이렇게 100번 넘겨보세요. 되는가? 안 되죠. 똑같은 거예요, 정서는. 그죠? 그래서 문화를 알아야 된다. 술 좀, 담배 준다. 담배, <laughs> 평소에 한번 안 펴봐도 그냥 이렇게 후 하면서, 아, 저는 담배가 좋으면 기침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응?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근데 담배는 다행히 요즘에는, 근데 선물은 해요, 선물은. 왜? 그 담배를 피는 것 자체. 그게 담배를 나누는 거는 우리뿐만 아니라 내가 보니까 그 인디안들이나 에스키모 뭐 이런 사람들도 보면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죠? 담배에 대해서 담배를 한 번씩 돌려 피움으로써 뭐 한번 같이 빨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안에 걸 한번 싹 이렇게 같이 한번 느낌을 같이 가졌다. 그냥 그런 게 이제 근데 담배 색깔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간에 그런 게 있다. 자, 어쨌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담배죠. 그 다음에 특히 담배는 피움으로써 아까 그 같은 이야기는 이게 연기에 모든 걸 날아간다. 연기, 우리가 불나면 잘 된다 하잖아요. 왜 잘 됩니까? 불나면 그 있던 잡기들 다 타버렸다고 하거든. 그래서 속성이 귀신들 다 잡기들 타버렸으니까 새로 장사하면 잘 된다. 불난 집 사가는 사람들 많아요. 같은 거야. 담배를 피움으로써 잡스러운 것이 다 가서 그러니까 우리 사이에는 이제 그 나쁜 것이 없고 좋은 것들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좋은 것들만 남아있다. 이런 이제 그 느낌을 주는가 봐요. 그래서 다 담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씹는 게 뭐 고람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런 게 이제 구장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런 구장 같은 것도 이렇게 씹으면서 막 이렇게 나쁜 것을 씹어낸다. 이런 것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구장은 이제 시골에서나 그걸 쓴다면 주장 주면 무조건 시골 어디든 가면 누가 주면 무조건 씹어요. 주면 빨아요. 그 다음에 차를 주면 마셔요. 마시고, 그거 뭐 어려워요. 비즈니스 하는데. 응? 당장 죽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그거 뭐 한번 한다 해갖고 자기 뭐 신앙에 뭐 위배된다. 뭐 그러면 가서 베트남 가서 사업하면 안 됩니다. 국제 경영을 하면 안 됩니다. 왜? 국제는 문화를 맞추는 거. 문화를 맞추는 거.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그 자기의 어떤 조직의 어떤 위험을 줄이는 거죠. 왜? foreign cost를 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까 이야기했죠. 차 타는 법도 이거 굉장히 이제 프랑스나 이런 데 영향을 받았겠죠. 그죠? 식사 후에 차를 마시는 게 일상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가면은 밥 먹고 나서 식사 후에 이제 그런 이렇게 테이크아웃 하는 그런 곳이 많죠. 그래서 이제 차 마시고, 그죠? 차 마시고, 차로서. 차가 참 좋습니다. 왜? 차가 만병이, 중국 사람들 고기, 돼지고기 그렇게 먹잖아요. 어? 우리나라 사람 돼지고기 그렇게 먹으면 아마 아무튼 동맥경화 걸려갖고 다 그냥 어떻게. 근데 중국 사람들 그렇게 돼지고기 많이 먹어도 차를 계속 마셔요, 이 사람들. 왜냐면 그 지방을 없애주거든요. 그리고 안에 있는 노폐물을 끓여주고. 좋습니다. 차가 항상 좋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커피 끊기 2주 작전 막 이런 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커피 너무 많이 마십니다. 에? 커피 인이 들려갖고 안 마시면 막. 그리고 아침에 그냥 모닝 커피 있죠. 한 잔 쫙 마시는 거. 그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차로 지금 바꿔야 됩니다. 저도 차도 같이 마십니다. 그래도 차보다 커피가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끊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까요? 근데 옛날에도, <laughs> 이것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저 사람들 왜 저래? 그런 욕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문화를 알아야 돼요. 옛날에는 베트남 사람들은 이를 일부러 검게 염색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아, 지금 뭐야? 지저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검게 염색을 했어요. 검게. 왜? 이가 검은 것이 건강의 상징이고 미의 상징이라고 했어요. 여자들도 이를 검게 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그 이가 금고 하얀 이가 더 좋다. 하얀 이 이쁘다. 뭐 요즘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국제화 돼가지고 이제 뭐 한류든 매스컴이든 보면 전부 다 이 스타들이 하얀 이를 하지 검은 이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는 이제 시골이나 이런 데서 이제 할아버지들이나 이런 옛날 관습, 아직 관습이 있는 곳에서는 하는데, 이제 우리가 뭐도 보고 나중에 그것도 모르고, 아, 저 베트남 사람한테 저 할아버지 이빨도 안 닦나 봐요. 이러면 그냥 파토 나는 겁니다. 그냥 그거를 그냥 종땡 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딱 쳐다보겠죠, 우리를. 어? 자기들이 그 미로 생각하는 걸 우리가 지저분하다 했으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 한복 깨끗하게 입고 화장 딱 하고 위에 쪽지 딱 꽂고 있는데 저 사람은 머리에 저거 뭐에 쇠떡을 왜 꽂고 다녀? 이렇게 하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 이해합니까? 어? 우리 그 사람 쳐다볼 거 아닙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문화가 알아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졸기, 장기 좋아합니다. 장기. 그 다음에 이제 장기, 어른들하고 말해. 장기 한번 뜹시다. 장기도 좀 배워내었어요. 베트남 장기. 그 다음에 시 읽는 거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낭송도 좋아합니다. 낭송. 낭송하는데 그거 보고 또, 저 사람 뭐 좀 갑자기 뭐 술 취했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원래 <laughs> 낭송 좋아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제, 술 마시기도, 취미다. 술도 그래서 잘 마시겠어요. 그래서 아침에 되면 베트남 사람들 뭡니까? 밥 집에서 안 해먹고 보통 밖에 나와서 쫙 먹잖아요. 아침에. 그죠? 그래서 그런 것도 다 뭐냐면, 연주도 좋아하고, 이 사람도 도박도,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 도박 많이 하죠. 도박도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정원도 가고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하고요. 연극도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손님들하고, 이런 데 이제 같이 가는 것도 이제 그분들의 이제 그거를 맞춰주는 좋은 이제 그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놀이는요, 또 이게 참 희한한 거라요. 이게 한국하고 또 비슷해요. 아이들 놀이가. 동전치기, 팽이, 연날리기, 어? 아니, 거의 흡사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요. 자, 오케이. 자, 구정을 저쪽에서 원단절이라 그래요. 원단절, 원단절. 음력 1월 1일인데요. 이게 이제 가장 큰 명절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자, 중국도 대이동을 하죠. 집안 청소합니다, 먼저. 왜? 집안 청소해야 하는 깨끗하게 해가지고 새로운 한 해를 맞는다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벌초하고, 그다음에 음식 장만합니다. 어? 제사 지냅니다. 이건 뭐 한국하고 똑같잖아요. 응? 그 다음에 이제 이때 뭐냐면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빚도 이때 이제 빚도 빚, 우리는 <laughs> 빚 정리 안, 그러니까 우리, 저 사람들은 빚 정리합니다. 그죠? 그죠? 가족 친지 방문하죠. 똑같죠. 그죠? 자, 족자도 하나 걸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특히 복숭아 나무하고 귤나무를 선물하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이날에. 복숭아 귤은 어떻게, 근데 우리가 복숭아는 도화라 해가지고 원래 제사에 안 올리잖아요. 이게 뭐 귀신을 쫓는 그런 열매다 이래가지고 안 올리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귤하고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 다음 새옷도, 우리 지금 새옷 찾는 풍속, 옛날에 우리 설 때는 어머니들이 옷 하나 사주면 거기에 설레가지고 옷이나 신발 사주면 거기에 어린아이가 설레는데, 우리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설레는 지금 느낌을 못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이란 것은 막 이제 그런 풍속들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죠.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집에서는 그래요. 근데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 설 되면은 어머니가 또 사는 어른들은 뭐 그냥 하나 사준다고 생각하죠. 뭐 내가 설 때 뭐 하나 한다 하지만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설레는 건데 우리는 그때 그 설레던 마음을 어린이 돼서는 왜 기억 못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민족이 대이동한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똑같다는 이야기죠. 거의. 거의 같아. 이런 얘기. 그죠? 자, 이제 그러면 장사하시는 분들, 재래시장 가면은 마수 아침에 간다. 아침에 안 사는 사람은 그냥 그 하루 종치다고 생각합니다. 아, 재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것도 이제 재래시장에서도 고쳐야 될 때문에 왜 고쳐야 되냐면 시대가 변했거든. 마수 맞겠죠. 그 사람들이 한두 해 그 경험이 있겠습니까? 처음 와서 보고 뭐 띠적띠적거리다 가는 사람 가니까 다음에 다 하루 종일 손님 안 오더라. 경험칙에 의한 거예요. 자, 그런데 요즘 또 그걸 따져버리면은 젊은 사람들이 안 갑니다. 왜 안 가냐? 마트 가면은 뭐 지가 띠지기든 눌리든 꼽든 뭐 안에 뭐 휘비 파든 뭐 던지든 뭐 너 아무도 I don't care 하잖아요. 아무도 거기서 신경 안 쓰고 놔줍니다. 그런 거 있으면 그런 거 빼고 온 것까지 그런 거, 그 사람들 누르고 찌르고 뭐 만지고 한 거, 그 파손되는 것까지 다 계산해서 가격을 책정해 놨으니까. 응? 아무 상관 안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익숙해져 있는 거죠. 편안한데. 그러니까 아침에 가가지고, 아이고, 나 시장에 오늘 마트 닫았는데, 응? 시장에 가가지고 물건 한번 사는데, 혹시나 내가 가서 아줌마가 내한테 욕하면 어떡하지? 안 사면? 부담스럽죠. 안 가요. 젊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점점점 재래시장에 사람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래시장에서도 물론 그런 관습이 있어요. 물론 여기 똑같은 거예요. 첫 손님 고릅니다. 베트남 첫 손님 고르고 첫 손님 아직 재래시장 많잖아요. 그런데 첫 손님 오면 첫 손님이 잘 와서 그러니까 첫 손님 고르면 첫 손님 보고 아니다 지금 말도 안 하고 대답도 안 하고 우리도 그럽니다. 저거 아니다 지금 뭐라고 이야기해도 쳐다보도 않습니다. 왜? 경험칙에서 저 사람은 와도 저 사람 살 사람 아니다 이거죠. 응? 근데 이제 그게 점점점 지금 옛날에는 똑같이 재래시장만 있었으니까 그래도 또 손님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그거 가잖아요. 근데 지금 안 가죠. 그러면요. 그게 재래시장 하시는 분들도 그런 거 잘 좀 명심하고 혹시나 집에서 재래시장 하시면 어머니, 할머니한테 그런 이야기 해야 됩니다. 어머니, 그래서 요즘 그러면 사람 안 옵니다. 왜? 이게 트렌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다. 이게 똑같은 거다. 첫 손님 고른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첫발 디딘 사람들이 그 새해에 그 나라, 그 자기 집에 이제 누가 그 새해에 누가 오느냐에 따라 자기 집에 명운이 걸린다. 우리보다 더 심하죠. 그죠? 그러니까요. 그걸 이제 숑냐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믿음이 있어요. 그 사람. 아직 그런 이제 터부가 있다. 그죠? 그런 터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걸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눈치 없이 새해 첫날부터 막 가가지고 막 밀어들고 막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되도록이면은, 자제하시라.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러 가는 것도 내가 자제하시라. 그 집에 찾아가는 것도 일단 자제하시라. 물론 자기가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라면은 얼마든지 가면 좋죠. 근데 이제 그거 아니고 단지 이제 몇 번 그냥 영업으로 이제 처음 영업 시도하는 의미에서 갈 때는 좀 자제하시는 것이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자, 원단전 선물 주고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일요일 음료. 자, 선물을 좋아합니다. 그 사람들. 과자, 사탕, 술, 담배, 잼. 그죠? 소시지, 떡. 그 다음에 소시지. 그 다음에 담배, 특히 담배. 그 과자 줄 수 있죠. 선물하면 되는 겁니다. 좀 어려운 사이라도 원단절에 가가지고 딱 이렇게, 그건 뭐, 김영란법 있겠나? 뭐, 나 몰라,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하여튼, 뭐, bribery는 좀 되더라도 그냥 가서 이렇게 담배 주고, 아이들한테 주고 이러면 좋죠. 복숭아나무, 매화나무, 그 다음 귤나무 같은 거 사서 갖다 주보세요. 선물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가면 그 좀 더 비즈니스를 좀 더 매끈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 중추절이라고 있는데요. 그 중추절은 어린이들을 위한 날입니다. 중추절은 음력 8월 보름입니다. 그날도 이제 아이들에게 선물하면 됩니다. 아이들. 아이들한테 그 비즈니스 파트너의 아이들에게 이제 이렇게 선물하면 좋다 하겠죠. 왜? 그날은 공식적으로 주는 날이니까요. 뭐, 이렇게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왜? 주는 사람이 성의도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주로 떡 같은 걸 선물을 많이 한다 그러네요. 그래서 떡을 많이 주세요. 떡을. 떡을 한 시로 그냥 갖다 그냥 한 차 그냥. 자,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이 문화도요, 비슷해요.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문화 많이 주세요. 근데 옛날에 보세요. 우리 한 60대, 70대만 돼도 가부장제, 아버지가 이야기하면 다 법이야. 그게. 아버지가 이야기하면은 그냥 그거로 끝이야. 뭐 더 이야기하다가 그냥 보따리 싸 나가든지 그냥 뭐 둘 중에 하나야. 어? 말을 듣든지. 그죠? 요즘 저도 뭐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만. 자, 어쨌든 간에 가부장적이고 남성을 중시하다. 자, 그 다음 사회 예전 굉장히 엄격하다 이야기했죠. 엄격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이제, 그래서 이성보다는 감성을 좀 중시합니다. 그래서 그 욱하는 게 좀 있어요. 이 사람 성질이 급하고, 베트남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들, 감성적인 부분들이 있죠. 이성적인 부분. 야, 이성적으로 맞아요. 야, 이거 너 잘못한 거 아니야? 이게 나쁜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런데 그게 감성을 건드려 버리면은, 이제 그 양반들이 이제 감성보다 이성보다 감성이 먼저 팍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마찰이 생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심해라. 조금 한 템포 쉬어라. 한 템포 쉬어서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우회적으로 이야기하거나 뭐 이렇게 좀 하는 것들이, 그런 경우는 심심찮게 국내에 들어와 있는 베트남 분들하고도 그렇게 있고요. 또 베트남 현지에서도 그렇고 심심찮게 발생되는 그런 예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수직적인 상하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부장적이기 때문에요. 부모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극합니다. 지금 부모에 대해서는 공경합니다. 부모가 돌아가셨으나 살아서나 굉장히 거기에 대한 예는 굉장합니다. 그죠? 형제 간에도 우열이 아주 서열이 엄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입니다. 우리 옛날에 야, 뭐 하면 이랍니다. 야, 저거 니 자식이야. 이렇게 하죠. 똑같습니다. 베트남. 연대 책임져. 연대, 연좌돼요. 무조건. 잘못하면 내가 다 책임져야 돼. 그런 부분들이 있다. 아, 시간이 좀 빨리 가네요. 여기서 한 컷 하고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다음 먼저 일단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